폴리스피자. 음.
아. 아.
마음에 들어?
당연하지.
레몬 소주.
네, 아이폰 사도 있었어. 아이폰 사.
오코노미야끼.
어, 나 이거 찍어줘.
와, 아니 이거 동영상이야, 동영상. 봉골레.
봉골레, 봉골레 냄새나.
한마디 해주세요.
존맛. 냄새만 존맛. 냄새. 요즘에는.
아, 막 정형외과는 바로 갔어요. 그래서 엑스레이 다 찍고.
전소도 한 번밖에 안 했어.
아, 이런 게 있는지 몰랐네.
만남에 바로 저 권희 동기 이렇게 할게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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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렇게 적응.
한마디 해줘.
잘생겼다.
회 뜨는 고기.
아, 찍는 거야? <laughs> 어, 그래. 저기 가리 먹고 알밥으로 먹어도.
밥 먹으러 가자.
아.
아, 이거 진짜 짱인 것 같습니다.
삼월에 꼭 만나요.
네, <laughs> 좋습니다.
거부권 없어.
했고 벌금형 백만 원은 일 심과 달리 제외를 했습니다. 다만.